Super soft cozy. 이게 또 뭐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랄게요. 지금 육 단인데 엉덩이가 따뜻해지고 있어요. <laughs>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저희가 내돈내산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겨울 준비를 해야 돼서 저희가 이번에 전기요를 하나 샀어요. 보일러 아니고 보이러라고 합니다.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이미 조금 유명하더라고요. 싱글 싱글 두 개를 샀습니다. 뜯어볼게요. 짜란! 보일러 전기요 super soft cozy. 뭐 그래요. 이게 일단 싱글이고 콘센트 정말 간단합니다. 육 단계까지 있고요. 두 시간 간격으로 타이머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요게 보안이 뒷면이고요. Super soft cozy가 이게 눕는 쪽이겠죠? 어우, 되게 부드럽다. 만져봐.
오.
오, 부들부들. 그리고 왜 우리는 두 명인데 싱글 싱글을 샀냐? 곧 공개해 드릴게요. 이게 독일의 브랜드고 이분이 뭐 설립자인가 봐요. 제조가 헝가리입니다. 우리가 이제 결혼 한 팔 년 차를 집어들었는데 결혼을 하면서 우리가 겨울에 결혼을 해가지고 신혼 선물로 그 경동 나빈 온수 매트를 받은 적이 있었잖아. 그게 그것도 한 삼십만 원대였어요. 그게 한 삼, 사 년 쓰니까 이제 맛이 가. 그리고 그 다음에 일월 온수 매트를 또 써봤어요. 그것도 한 삼, 사 년 썼, 썼더니 맛이 갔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한 번도 안 써본 이 보일러 거를 한번 사봤습니다. 이 온수 매트는 바이바이 했어요. 이거는 코스트코에서도 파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뭐 한 칠, 팔 년 쓰는 분들도 있다고 해서 사봤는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간단한 조립 방식이죠. 딱 딸딱 끝났어요. 이렇게 하고 두한 족열 그래가지고 머리는 시원해야 되고 다리가 따뜻해야 잠이 잘 온다. 그래서 머리 밑으로 이걸 까는 걸 권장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, 요런 사이즈래요. 뭐 그래요. 거기 말로는. 그리고 이게 싱글싱글이다 보니까 각자 온도 조절을 편하게 할 수 있겠죠? 그렇게 길진 않는 것 같아요. 한, 이게 한 이 미터 되려나? 어, 어때 보여? 넘어?
삼 미터.
삼 미터?
아, 이 미터.
그치, 이 미터. 삼 미터면은 아니겠죠? 됐어. 전원을 켰고, 이게 꼬이면 안 됩니다. 안 된다고 해요. 자, 벌써 일에 불이 들어왔네. 그냥 초간단합니다. 이, 삼, 사, 오, 육. 이 설명서를 보니까는 뭐 처음에는 높은 온도를 했다가 양치하고 있는 사이에 따뜻해진대. 그럼 뭐 해봐야 알겠지? 이제 일단 육으로 했어. 얼마나 따, 금방 따뜻해지는지 볼까? 뭐 이불을 덮어두면 더 빨리 올라간다고 권장을 하던데 뭐 그런 건 뭐 굳이 말 안 해도 뭐 아는 걸 테고. 싱글을 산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이렇게 침대에서 써도 되지만 소파에서 <laughs> 요대로 들고 가서 그냥 이렇게 앉아있어도 될 것 같아서. 아, 근데 라텍스나 그런 메, 메모리폼? 그런 거 바로 위에는 사용하지 말라고 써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뭐 화재 위험 뭐 그런 것 때문이기도 같고. 육 단인데 지금 따뜻해지고 있는 건가? 어, 근데 진짜 부드럽다. 너무 부드러운데? 어, 느낌이 좋아요. 근데 사이즈가 딱 좋아. 오, 뜨뜻해지고 있어.
타이머 알려줘, 타이머.
타이머?
타이머 몇 시?
아까 얘기했잖아. 타이머. 두 시간 간격으로 열두 시간까지. 그리고 그 전기요에 대해서 막 전자파 이런 얘기 때문에 저희가 전에도 원래 온수매트를 썼던 이유 중에 하나도 약간 전자파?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있었는데 요즘 시대가 많이 변했잖아요. 발전했죠. 전자파 이런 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샀어요. 그리고 이게 대박인 게 세탁기로 돌릴 수 있어요. 대박적. 아, 열두 시간이었나? 열두 시간이면 자동 꺼짐. 또 따뜻해집니다. 그래서 이쪽엔 나, 내가 자고 또 이쪽엔 남편이 자고. 근데 이게 둘 다 super soft cozy였으면 좋았을 건데 어, 하나는 조금 싸구려야.
다른 거구나.
어제 얘를 꺼내서 미리 잠을 잡았어요. 근데 막 미친 듯이 막 팔팔 끓는 <laughs> 그런 찜질방스러운 따뜻함을 원하시면은 이거는 비추천. 왜냐면은 아무래도 잠은 너무, 너무 뜨겁게 자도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은은하게 정말 최적의 수면을 유도하는 그, 그 정도의 따뜻함이다. 이게 막 뜨거우면 안 되고 따뜻함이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도 처음에는 전기 담요처럼 바로 막 너무 뜨거워지고 후끈후끈해지고 막 찜질방에 따뜻함 막 이런 걸 생각했었는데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이거를 이불을 덮어두고 데펴두라는 이유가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뜨거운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안 맞을 수도 있다. 그치만 최적의 수면, 여기서 말하는 그 수면은 이 침구, 침실의 온도를 이십 도 정도로 맞추고 자면은 그 최적의 수면 상태를 뭐 할 수 있다. 어, 여기 지금 육 단인데 엉덩이가 따뜻해지고 있어요. <laughs> 어, 그런 것 같아요. 이불을 덮어두면 더 빨리 이제 뜨거워지겠죠? 그래서 제가 어저께 잤을 때는 사 단으로 맞추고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이불을 덮어두고 예열을 했고, 잠을 잘 때는 이 단으로 맞추고 네 시간만 켜놓고 잤어요. 아직까지 막 그렇게 미친 듯이 춥고 이런 건 아니어서. 근데 아주 편안하게 잘 잤다는 그런 실사용 후기. 그리고 대박인 게 전기세 중요하잖아요. 우리 부부자나 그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면은 그 신일 하이라이트 큐브 이거를 <laughs> 많이 보셨을 텐데, 걔도 전기세가 대박이었지만 얘도 이 싱글 매트 하나를 여섯 시간인가 틀었을 때 육십 와트, 그러니까 한 사천오백 원 정도라고 되어 있었어요. 아, 여섯 시간씩 매일 틀었을 때. 그러니까 두 개 틀었으니까 뭐 백이십 와트 뭐 이 정도 되겠죠? 그러니까 그런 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거를 이제 우리가 처음, 이번 처음 써봤으니까 또 다음 달에 또 이제 전기세가 나올 거잖아요. 네, 그런 거를 또 뭐 기회가 된다면 사용해보고 또 알려드릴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오, 따뜻해서 잠이 올 것 같아요. 음, super soft cozy. 이게 또 뭐, 뭐 독일의 뭐 오코텍스를 뭐 인정받은 뭐 또 그런 좋은 면이래요. 그럼 여러분들 또 부부자나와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랄게요. 이거 뭔가 이렇게 제스처를 좀 멋있는 걸 하고 싶어. <laughs> 자, 부부자나 구독자 여러분, 저희 백 명이 많이 넘었더라고요. 정말 정말 <laughs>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 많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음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태꾸알.